이제 2025년 그 새해가 시작되었는데요. 사람들은 새로운 시작을 하게 되면 많은 것들을 바꾸기도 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가구를 새로운 것으로 바꾸기도 하고, 집안을 새롭게 페인트 칠을 한다든지 단장을 하기도 하고, 또 어떤 사람은 머리 스타일을 바꾸기도 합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또 새로운 친구를 사귀기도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것은 외적인 것을 변화시킨다고 해서 우리가 새로운 삶을 살게 되는 것은 아니라는 것이에요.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다 보면 똑같은 걸 가지고 있어도 다른 사람의 떡이 더 커 보인다는 말처럼 우리는 대부분 보통 그렇게 느끼면서 살아갑니다. 그래서 환경을 바꿔보고 더 좋은 걸 소유해 보고자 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해봤자 또 다른 떡이 더 커 보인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는 스스로에게 어쩌면 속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환경을 바꿔봐야 그것이 그것입니다. 김창훈 교수 그 강연을 보면 이런 말을 가끔 하시는데, 이 오빠랑 살다가 헤어져서 다른 오빠 만나게 되면 뭔가 나아질 것 같은데 사실 살다 보면 그 오빠가 그 오빠다. 물론 모든 상황에 맞는 것은 아니겠지만 많은 부분에 이제 동의가 되는 것은 맞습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환경이 아니라 우리의 생각이라는 것이죠. 환경을 바꾸는 것보다 우리의 생각을 바꾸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러한 차원에서 본다면 우리가 어떤 생각을 가지고 또 어떤 자세로 살아야 하는지가 대단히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꼭 붙잡아야 할 삶의 원칙에 대해 살펴보면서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먼저 하나님을 우리 삶의 인도자로 삼아야 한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애굽에서 탈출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무려 40년 동안 광야 생활을 했습니다. 광야는 낮에는 최고 40도 이상 올라가는 무더운 날씨가 계속되는 곳입니다. 그렇게 뜨거운 햇볕이 내리쬐는 곳일 뿐만 아니라 광야는 또 마음대로 마실 물도 없는 곳입니다. 근데 광야가 밤에는 영상 1, 2도까지 내려가는 또 추운 날씨로 변한다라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광야에서 여행을 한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런 힘든 광야를 통과하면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가나안 땅을 향해서 나아갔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그들에게 한 가지 중요한 특징이 있었습니다. 민수기에 보면 그들이 광야를 행진할 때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우리는 임재의 그 상징으로 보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언약궤 위에 하나님이 임재하셨다, 하나님이 임재하신다고 이렇게 보았거든요. 그래서 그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언약궤를 언제나 앞장 세우고 나아갔다라는 것이에요.
그리고 또 행진을 멈추게 되면 항상 성막을 정중앙에 배치하고 동서남북으로 한 방향에 세 지파씩 그 12지파가 이제 성막을 에워쌌습니다. 한마디로 그들은 앞으로 전진할 때도 또 한 곳에 머무를 때도 항상 성막을 중심으로 살았다라는 것이죠. 이것은 그들이 철저하게 하나님을 중심으로 해서 살았다는 것이고 철저하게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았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배워야 할 것이 바로 이런 점인 것이죠. 하나님을 우리 인생의 인도자로 삼는 것이 무엇보다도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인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예레미야 33장 2절 말씀처럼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이시기 때문이다라는 것이죠. 또 시편 127편 1절에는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파수꾼의 깨어있음이 헛되도다. 아멘. 이처럼 우리 인생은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 주변에 보면 이런 착각 속에 빠져 살아가는 사람들도 있다라는 것이죠. 일을 행하시고 성취하시는 분은 분명히 하나님이신데 자신이 하는 것인 줄로 이제 착각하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르기보다는 자기가 하나님을 끌고 가려고, 좋게 말하면 하나님을 자기가 모시고 가려는 그런 사람들도 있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는 물질이나 명예나 권력이나 인기 등 세상의 것들을 더 의지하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것이죠. 이런 사람들은 하나님을 세상의 것들과 바꿔버린 그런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자기 친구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친구 아들이 전화를 받았어요. 그 아버지 계시냐? 예, 계십니다. 그럼 아버지 바꿔라. 못 바꿉니다. 왜? 뭐 어디 가셨냐? 아프시냐? 화장실 가셨니? 아니요. 그러면 아버지 바꿔라. 아버지는 못 바꿉니다. 뭐 장난하는 거냐? 아닙니다. 그럼 왜 안 바꾸냐? 빨리 아버지 바꿔라. 안 됩니다. 이 이상한 놈이네. 빨리 바꾸지 않냐? 그랬더니 죽어도 아버지는 못 바꿉니다. 어떻게 아들이 아버지를 바꾼단 말입니까? 그제서야 이제 자기가 말을 잘못했다는 것을 이제 깨닫게 이제 되었는데, 전화 좀 바꿔라, 아버지 전화 좀 바꿔라 해야 되는데 아버지를 바꿔라 했으니 이제 바꿀 수 없는 것은 당연했다라는 것이죠. 오늘날 우리 주변에도 보면 전화기를 바꾸면 되는데 아버지를 바꾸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라는 것이죠. 세상의 어떤 것 때문에 하나님을 바꿔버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을 위해서 세상의 것을 바꾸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세상의 것을 위해 하나님을 바꾸는 사람입니까? 저는 여러분들이 세상의 것을 위해서 하나님을 바꿔버리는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 때문에 세상의 것들을 바꿔버리는 우리가 그런 성도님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물질과 명예와 권력과 사람들의 인기보다는 우리의 참된 인도자 되시는, 우리의 참 주인이 되시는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고, 그러면은 우리가 푸른 초장에 있을 때도 그분은 나의 목자가 되시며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갈지라도 그분은 나의 목자가 되어 상황과는 상관없이 하나님 저에게는 부족함이 없습니다 라는 고백으로 우리가 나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붙잡아야 할 삶의 원칙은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앞으로 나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을 향해 갈 때 자기들 마음대로 하지 않습니다. 물론 자신들의 뜻대로 했다가 광야에서 오랜 시간을 보내게 되고 자신들의 생각대로 되지 않았음을 불평해서 하나님의 노여움을 사기도 하고 징계를 받기도 했지만, 오늘 본문에 의하면 그들이 움직이는 것에 있어서 항상 하나님의 뜻을 먼저 따르는 것을 이제 볼 수 있다라는 것이죠. 마치 지휘관의 명령에 복종하는 군인들처럼 그들은 하나님의 뜻에만 따라서 움직였습니다. 우리 같이 오늘 본문 18절 말씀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진을 쳤으며 구름이 성막이 머무는 동안에는 그들이 진영에 머물렀고. 아멘. 여기에 보면 중요한 부분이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라는 부분입니다. 근데 이 내용은 18절에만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19절에도 보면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행진하지 아니하였으며, 20절에도 그들이 다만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진영에 머물렀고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행진하였으며, 23절에도 그들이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진을 치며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행진하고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여호와의 직임을 지켰더라. 이렇게 여러 번 반복돼서 나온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18절부터 23절까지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라는 단어가 8번 언급되고 있습니다. 성경에 반복되어서 언급되는 것은 우리가 주목해서 볼 필요가 있는 것이죠. 이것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주고 있는 겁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만큼 철저하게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하나님의 뜻을 쫓았다라는 것이에요. 그럼 그들은 뭘 보고서 그렇게 했습니까? 구름을 보고서, 구름 기둥을 보고서 하나님의 뜻을 알았습니다. 구름이 성막 위에 위로 떠오를 때에는 무슨 일이 있어도 길을 떠났습니다. 지금 방금 텐트를 쳤다 해도 다시 구름이 떠오르면 다시 걷어서 바로 떠났다라는 거예요. 설령 피곤해서 더 눌러있고 싶어도 그들은 구름을 따라 앞으로 나아갔다라는 겁니다. 물론 그들이 구름만 보고서 움직인 것은 아니죠. 그 구름을 누가 보내셨습니까? 하나님께서 보내셨어요. 그러니까 구름 뒤에서 역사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 움직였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삶의 자세, 하나님의 뜻을 따라 움직이는 믿음이 바로 오늘 우리에게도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가 운전할 때 신호등을 잘 지키는 것이 안전운전의 지름길인 것처럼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것이 우리가 우리 영혼의 안전을 보장받을 수 있는 길입니다. 빨리 가는 것도 좋겠지만 빨리 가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 가는 것, 하나님의 뜻을 따라 나아가는 것이 여러분 더 중요하다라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뜻과 상관없이 내 마음대로 움직인다면 우리는 더 위험에 처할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신호등에 따라서 우리가 움직인다면 우리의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기도보다 더 앞서가는 성도들이 되지 말고, 말씀보다 더 앞서가는 그리스도인이 되지 말고, 앞으로 나아가기 전에 항상 기도로 또 말씀으로 하나님의 뜻을 먼저 찾고 물어보고 나서 하나님의 뜻대로 움직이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뜻을 딱 알고 움직이면 너무 좋죠. 참 그런데 안 알려주실 때가 너무 많다라는 겁니다. 뭔가 머리에 뭐 천둥 소리처럼 꽝 하고 울리는 막 음성이 울리면 좋은데, 아니면 막 성경 읽을 때 막 글씨가 막 하늘 위로 떠오르면은 너무 좋은데 그런 적이 없어요. 물론 모르고 지나갈 때도 있을 겁니다. 어떤 때는 뭐 목사의 설교를 통해서, 어떤 때는 믿음의 동역자들의 모습을 통해서, 또는 말을 통해서, 어떤 때는 뭐 우리가 말씀을 읽다가 뭐 나타날 때도 있겠지만, 그런데 그게 굉장히 참 캐치하기가 어려울 때가 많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걸 깨달았다고 해도 이게 확신이 안 들 때도 많습니다. 아, 이게 정말 하나님의 뜻인가? 이게 하나님의 뜻이 맞나? 근데 여러분, 그런 고민은 정상적이라고 봅니다. 사실 우리가 모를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내가 하나님의 뜻으로 깨닫고 여러분이 선택했다면 이제 그 길에 여러분들 최선을 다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 가는 길에 이게 하나님의 뜻이 맞나, 이게 바른 길인가 고민하지 마시고 이제는 그 길을 간다면 그 길에서 하나님의 백성다운 삶의 모습은 어떤 것일까 라는 것을 고민하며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백성답게 사시는 모습이 바로 하나님의 뜻대로 움직이는 것임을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세 번째 붙잡아야 할 삶의 원칙은 우리가 멈추어 서는 것도 하나님의 뜻을 따라 해야 한다라는 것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뜻을 따라 앞으로 전진하기도 했지만 머물러 있을 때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다시 한번 18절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행진하였고, 근데 행진한 것만이 아니죠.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진을 쳤으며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무는 동안에는 그들이 진영에 머물렀고, 그러니까 성막 위에 구름이 멈추면 일단 그 자리에 진을 치고 머물렀다는 겁니다. 구름이 움직이지 않는 한은 그들은 절대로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22절을 보면 그들이 어느 정도로 하나님의 뜻을 따랐는지 알 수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틀이든지 한 달이든지 1년이든지 진영에 머물렀고 아니하다가 떠오르면 행진하였으니. 아멘. 그러니까 구름이 이틀이든 한 달이든 아니면은 뭐 1년이 되었든지 2년이 되었든지 계속해서 성막 위에 머물러 있는 동안에는 그들이 그 자리에 진을 치고 조금도 미동하지 않았다는 것이에요. 그렇게 구름이 움직이기 전까지는 그들이 그 자리에 머물렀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뭐 하루 이틀 정도는 괜찮을 수 있습니다. 일주일이나 2주일도 참을 수 있을 겁니다. 한 달도 뭐 참을 수 있겠죠. 그런데 1년 동안 움직이지 않고 2년 동안 움직이지 않고 아무런 기약도 없이 한 곳에, 그것도 광야에서 머무른다는 것이 결코 한 자리에 머무른다는 것이 쉽지 않은 일입니다. 그런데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구름이 움직일 때까지 그 자리에 머물렀다라는 것이에요. 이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또 가지고 있는 장점입니다. 물론 그들이 홍해바다 앞에서 애굽 군대가 추격해 올 때 매장지가 없어 여기에다 우리를 죽게 하느냐 모세에게 따지기도 하고, 물이 없을 때는 물 좀 달라 불평하고, 물이 써서 못 마시겠다 모세와 하나님을 향해 원망하기도 하고, 고기가 먹고 싶다고 떼를 쓰며 하나님께 불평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가서 내려오지 않자 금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우상을 숭배하는 등 많은 죄를 범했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배워야 할 것이 있다면 항상 하나님의 뜻을 따라 행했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서에서도 내가 그 광야의 때가 그래도 좋았다라고 말씀하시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비록 조그만 문제 앞에서도 원망하고 불평하고 투덜거리는 사람들이었지만 다른 건 몰라도 하나님의 뜻을 기다릴 줄 알았다는 거예요. 광야에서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움직일 줄 아는 그들의 모습은 우리가 또 오늘날 또 배워야 할 모습이다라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 기다리는 것을 잘 못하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성품에는 기다림의 성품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당장 이삭을 주지 않았습니다. 아브라함으로 하여금 수십 년을 기다리게 하셨어요. 근데 아브라함은 기다리지 못하고 조급하게 행동함으로 여종인 하갈을 통해 이스마엘을 낳게 되죠. 그 아들의 후손이 지금 아랍 족속이지 않습니까? 지금 아랍과 이스라엘은 어떤 관계이냐라는 것이죠. 끝없이 싸우는 원수 관계로 아브라함 이후 4000년 지난 오늘날까지 서로 싸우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근데 그 원인은 하나님의 뜻을 아브라함이 기다리지 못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세상 사람들은 무조건 고 하라고 외치지만 우리 믿음의 성도들은 하나님의 뜻에 따르기 위해서 스탑을 잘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동차에 브레이크가 걸린 것처럼 앞으로 전진하지 못하는 것도 문제겠지만 멈추어야 할 때 멈추지 못하면 그것 더 큰 문제입니다. 여러분, 좋은 차의 기준은 성능이 좋고 엔진이 막 크고 빨리 달리는 것도 있지만 그 성능, 정말 빨리 달리는 만큼 그 뛰어난 배기량을 뿜어내는 만큼 좋은 차는 브레이크도 탁월합니다. 안 좋은 차는 브레이크가 한 개 달려 있으면 좋은 차는 4개씩 달려 있어요. 바퀴 하나에. 엑셀레이터를 밟았을 때 반응 속도가 아주 팍 하고 나가지만 브레이크를 밟았을 때도 한 번에 탁 하고 서는 것이 좋은 차의 기준입니다. 신앙의 훌륭함도 일을 많이 하는 것도 있고 많은 일들을 맡아서 처리하고 또 빠르게 일을 해야 하는 것도 있겠지만 그와 동시에 멈출 때는 멈출 줄 아는 것, 이것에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멈춰서 한없이 기다려야 한다면 그때 또 한없이 기다릴 수 아는 것, 조급해하지 않고 기다릴 줄 아는 것이 또 신앙의 성숙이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힘차게 분명히 앞으로 나아가게 하실 겁니다. 그런데 그뿐만 아니라 때로는 우리를 제자리에 멈추게 하실 때도 있다라는 사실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또한 멈춤의 시간은 그게 결코 낭비의 시간이 아니라 우리를 나 자신을 되돌아보는 또 반성의 시간, 또 재충전의 시간이 될 수 있다는 사실, 여러분도 이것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자동차에 엑셀레이터만 있고 브레이크가 없으면 어떻겠습니까? 대형 사고 나겠죠. 달리기만 하고 멈출 수 없다면 그것이 더 우리에게 위험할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광야는 어떤 곳입니까? 낮에는 뜨겁고 밤에는 춥고 위험하고 또 먹을 것도 얻을 수 없는 그런 곳이기도 하지만 광야는 길이 없는 곳입니다. 길을 찾을 수 없는 광야에서 40년 동안 순종과 불순종을 거듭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결국은 가나안 땅으로 들어갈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이었겠습니까? 그것은 하나님께서 인도하셨기 때문에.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낮과 밤을 가리지 않고 그들과 함께 해주셨기 때문입니다. 길을 찾을 수 없는 광야에서 구름 기둥은 그들에게 이정표 역할을 해주었다라는 것이죠. 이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길을 잃지 않았던 비결이고 승리할 수 있었던 비결이었습니다. 우리도 세상을 의지하기보다 우리의 참된 인도자 되시는 하나님을 더 의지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진을 치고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앞으로 행진하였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나님께서 나에게 가라고 말씀하시면 가고 멈추어 서라고 말씀하시면 그 자리에 딱 하고 멈추어 설 수 있는, 그래서 이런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길을 찾을 수 없는 광야와 같은, 어쩌면 광야와 같은 이 세상에서 2025년 한 해, 아니 우리의 인생 끝까지 승리의 인생을 살아가는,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다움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